참 대한민국 민주화운동의 이제 산증인인 이제 박선원 의원이 국회에 들어가서 지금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이후에 내란 사태 전반에 대한 가장 숨어있는 중요한 진실 정보를 하나하나 국민들에게 알려주고 계신데, 그 귀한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타도어는 별의별 마타도어가 다 이제 나와서 공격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받을 때는 어떤 생각이 좀 듭니까?
예, 그렇죠.
과거에는 군사정권을 상대해서 목숨 걸고 싸웠는데 지금은 정말로 민주화 시대에 이런 이제 비상계엄과 같은 말도 안 되는 일을 윤석열 정권이 이제 벌이고 있는 이것을 이제 맞서고 있는데 다시 공격을 한다.
네. 예. 예. 사실은 이제 저들이 저에게 공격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 때문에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그만큼 어렵고 힘들다라고 하는 반증이기 때문에 뭐 담담합니다.
네.
다만 이제 우리 가족이나 제 아내에 대해서 협박하고 뭐 네 아내가 어디 마트에서 장 보고 있는 줄 안다든지, 또 며칠 전에는 뭐 새벽 1시에 그 초인종 누르고 한참 동안 저를 이렇게 보던 젊은이 사진 찍어놨어요.
네.
근데 요새는 아니 이제 요새는 그 아파트 현관에서 제 집 호수를 찍으면은 이제 저한테 이제 그 신호 아니 차임벨 초인종이 울리잖아요.
어디서 집에서요? 예. 예, 현관에 예. 예. 아, 자동으로 이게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영상이 뜨잖아요.
예.
누가 왔는지. 그런 친구 택시 타고 왔더라고요. 택시 타고 와서 택시를 세워놓은 상태에서 저에게 뭐라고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다 사진 찍어놨습니다. 그 요새는 영상이 찍혀지거든요.
예.
예. 그런 일도 있고 뭐 그렇죠. 근데 뭐 그래 봤자죠.
그래봤자지만 그래도 공포감이나 불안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예, 아무래도 신경 쓰이죠.
예, 특히 가족 문제는 더욱더 이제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
예, 지금 예, 그렇죠. 예,
야, 그래도 이제 잘 이렇게 극복하시는 거 보면 대단하십니다.
예, 예, 뭐, <laughs> 뭐,
어떻습니까? 제가 뭐 지난 20대 청년 시절에 학생운동 할 때 느꼈던 그 이제 감옥살이도 하고 정말로 군사정권의 폭력에 그대로 이제 그 굉장히 많은 고초를 겪으셨는데 그때와 지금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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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이 더 악질적이죠. 이거는 그 전두환과 박정희를 합쳐놓은 것 같은 거죠.
그렇습니까? 네.
전두환은 자신이 이제 광주 민중학살을 하고 그러면서 헌법을 개정하면서 7년 단임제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진짜 한 번만 한다, 한 번만 한다 이랬잖아요. 그래서 영구 집권을 생각은 했지만 실제 시도는 못 했잖아요. 결국 노태우한테 넘겨주잖아요.
네.
근데 이 정권은 극악하기는 전두환 정권 같고, 그다음에 어떤 그 장기 집권의 계획이나 이런 것 짤 때는 그 박정희의 유신 삼선 개헌도 하고 삼선 개헌 하다가 안 되니까 유신까지 끌고 들어와서 종심 집권을 생각을 했고, 결국은 박정희가 자기 내분으로 죽잖아요.
시해당했죠.
예, 차지철을 경호차장, 경호실장이죠 그때는.
예. 예.
경호실장을 최측근으로 하면서 마음껏 정권을 휘두르고 하다가 그때는 그 국정원장이라고 하지 않고 중앙정보부장 김재규하고 충돌돼서 결국은 자기 내부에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이 총을 맞고 죽잖아요.
네.
그 두 개를 합쳐놓은 것 같아요. 아주 압축적으로.
네.
예. 전두환의 어떤 그 포악성 그리고 어떤 그 박정희의 어떤 끈질긴 권력력.
네.
그래서 이걸 내가 끝까지 쥐고 가면서 자기가 원하는 어떤 독재 체제를 연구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권력에 대한 집요함. 근데 차이가 있다면 박정희 대통령이나 전두환 대통령은 자기들이 잘못한 게 있으니까 경제가 됐든 뭐가 됐든 뭔가 나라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해야 된다는 일종의 어떤 그 구국 일념 같은 거는 조금 있었다고 보거든요.
네. 네.
박정희 대통령도 전두환 대통령도 나라를 조금 잘 살게 해서 내가 이렇게 독재, 폭압 정치하는 것에 대한 반대급부로 뭔가 국민들한테 해줘야 되겠다는 최소한의 인식은 있었는데 이 윤석열은 그게 없어요.
네.
뭐 지지율이 1%도 상관이 없고 진짜 한번 기억나는 경제장관 회의 하는 거 봤습니까? 예를 들면 수출진흥대책회의라든지 아니면은 미국 바이든 정권이 들어와 가지고 반도체 동맹하자 그럴 때 우리 SK 하이닉스를 비롯해서 우리 반도체 기업들이 얼마나 걱정이 많았습니까? 그랬을 때 반도체 그 회장단하고 모여가지고 정말 미국의 압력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이런 거 한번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어떤 그 부동산 정책이라든지 또 물가 안정 정책이라든지 소득에 좀 키우기 위한 성장 정책이라든지 단 한 번이라도 그러한 경제장관 회의 한 거 보셨어요?
네.
없습니다, 이 사람은.
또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뭔가 내수 시장을 좀 활성화시켜 보자라고 하면서 국민들 앞에서 예.
그 25만 원 지원금 주자고 했더니 한덕수랑 같이 뭐 25만 원 10억 달러 그러지 그러잖아요.
예.
세상에 이런 대통령이 어디 있습니까?
비웃는 거죠.
예.
국민들이 절박하게 필요한 것을 오히려 비웃음으로 이제 되돌려주는 상황이었고, 어쨌든 이제 그런 상황들을 목격하면서 박선원 의원이 활약을 했던 것은 우리가 계속 머릿속에 이제 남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제 오늘 우리가 프로그램의 제목으로 나가 있는 질문을 좀 드릴까 합니다.
예. 예, 예, 예. 하시죠.
예전에 방송 나오셔서 김건희 이야기를 했고 바깥에 전화해서 내가 집권하는 동안 이 말을 이제 하고 나서도 엄청 이제 폭발적으로 조회수가 일어났는데.
예, 예. 예. 예, 그런 거 있죠. 예. 음.